야, 그거 들었어?
뭐? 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?
1층에서 담배 피다 걸린 새끼.
아, 그 새끼.
그 새끼 발기부전이래.
대박, 리얼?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?
들었어.
누구한테?
나도 들은 것 같아.
명석이한테 들었는데?
걔도 남잔데?
둘이 잤나 보지.
남자끼리?
걔가 봤다는데?
뭘 발기 안 되는걸?
그걸 어떻게 알아?
목욕탕 같은 데 가지 않았을까?
너는 목욕탕에서 발기되냐?
아니?
응. 아니?
그리고 걔가 발기부전이면 뭐 어쩔 건데?
아, 불쌍하잖아.
네 인생은 안 불쌍하고?
야, 왜 웃냐?
<laughs> 웃기잖아.
씨발, 뭐가 웃긴데?
지 인생도 망했으면서 남의 인생 불쌍하다고 하니까 웃긴가 보지.
<laughs>
확실하지도 않으면서 이상한 소문 퍼뜨리고 다니지 마, 이 새끼야.
맞아, 이 나쁜 새끼야.
아니, 나도 들은 거라고. 아니, 너도 들었다며.
너는 누구한테 들었는데?
예.
어, 진수인데?
야, 진수야.
네, 선배님.
뭐하고 있어?
초코파이 산책시키고 있는데요.
초코파이를 산책을 시켜?
네, 왜요?
아니, 물어볼 게 있어서.
미친 새끼야, 닥쳐!
너 혹시 발기부전이야?
아닌데요?
아니라는데?
아, 아니래잖아.
아, 아니네.
보여드려요?
아니, 그럴 필요는 없어. 됐는데?
됐네?
되네?
저게 가능해?
야구해도 되겠다.
누가 저보고 발기부전이래요?
어, 얘가.
어, 얘가.
뭔 개소리야. 니들이 그랬잖아, 미친 새끼들아.
그러게 내가 아니랬잖아, 이 새끼야.
나도 아닐 줄 알았어.
야, 이 개새끼들아!
그렇게 살지 마, 이 새끼야.
맞아, 이 나쁜 새끼야.
아니, 죄송해요. 그게 아니야. 내가 진짜.
맥.